오늘은 뚜아모아에서 나온 기저귀 가방 리뷰를 해볼게요. 아기를 낳고 외출하는 순간부터 꼭 필요한 물건 중에 하나가 기저귀 가방인데요. 처음엔 저도 아무 가방이나 들어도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었는데 막상 아이와 외출을 해보니 가방 재질이며 수납 공간까지 잘 짜여진 제대로 된 기저귀 가방이 필요하더라고요. 깐깐한 육아맘들을 사로잡은 그 제품 뚜아모아 두리 클래식백이 업그레이드 되어서 새로 나왔습니다. 앞모습과 뒷모습이고요. 가방의 수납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살펴볼게요. 꽤 깊은 포켓이 가방 바깥쪽에 두 개 있고요. 겉보기에는 천처럼 느껴졌는데 가죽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탄탄한 내구성과 생활방수 성능이 있는 선인장 가죽이라고 합니다. 음료가 묻거나 비를 맞았을 때 닦아낼 수 있고 날카로운 물건에 긁혀도 손상이 거의 없다고 합니다. 가방 양쪽에는 크로스 끈을 연결할 수 있는 고리가 있고요. 가방 옆면을 열어보니 크로스 끈이 들어있었어요. 이 공간은 물티슈 자리예요. 좀 이따가 물티슈 넣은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가방 안을 살펴볼게요. 가방 안에는 이너 가방이 있어서 짐을 종류별로 담아다니기 쉽습니다. 수납 공간을 굉장히 알차게 분리해 놨더라고요. 탈부착도 가능해서 짐 종류에 따라 넓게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쪽에도 깨알같이 포켓이 있고요. 이너 가방도 재질을 살펴보니 겉은 천인데 안쪽은 방수 처리가 되어 있더라고요. 이너 가방에도 수납 공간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보냉백도 있었는데요. 따뜻하게 유지해야 하거나 차갑게 유지해야 하는 식품들을 보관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보냉백 역시 쉽게 탈부착이 가능했습니다. 크로스 끈까지 연결하고 외출짐을 싸보도록 할게요. 이유식이나 간단한 간식을 담은 보온 죽통도 넉넉히 들어가고요. 수저통, 굉장히 큰 사이즈인 500ml 보온병도 충분히 들어갑니다. 혹시 모르니 챙기게 되는 기저귀와 이것저것 항상 흘리고 먹거나 배변 실수할 때를 대비해 비상용으로 옷 한 벌도 준비합니다. 지갑과 차키는 안쪽에 있는 깊숙한 포켓에 넣어주고요. 엄마의 기본적인 화장품도 넣고 보냉백도 활용해 볼게요. 우유를 넣어봤는데 생각보다 공간이 엄청 크더라고요. 보리차도 들어가고 아이가 좋아하는 젤리도 넣어봤습니다. 시원하게 유지할 수 있어서 너무 좋네요. 마지막으로 팬티나 양말 같은 잔잔한 짐도 챙기고요. 이것저것 많이 넣었는데도 공간이 남더라고요.
정말 수납력이 최고입니다. 제일 중요한 필수품 물티슈는 옆에 따로 넣는 공간이 있었어요. 넣어볼게요. 이렇게 캡 부분을 구멍에 맞추면 필요할 때마다 빨리빨리 뽑았을 수 있어서 편하더라고요. 물티슈 포켓은 특허받은 부분이라고 합니다. 와디즈 펀딩 혜택으로 유모차 고리, 가죽 custom name tag, 보냉백 증정 이벤트 등 풍성한 혜택이 제공될 예정이라고 하니 구입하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겠네요.